안녕하세요. 경빈마마입니다. 오늘은 오이물김치 예쁘고 맛있게 담가 보겠습니다. 오이물김치 재료입니다. 재료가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먼저 밀가루풀을 쑤어 차게 식혀줍니다. 오이는 흐르는 물에 두 손으로 문질러가며 씻어주고 앞뒤로 꼭지를 잘라낸 뒤 젓가락을 이용해서 구멍을 내주세요. 구멍을 먼저 내준 뒤에 숟가락 끝을 이용해서 마지막 구멍을 만들어 주는데요. 기왕이면은 숟가락 손잡이가 넓은 게 좋습니다. 이때 왼손으로 오이를 꽉 잡아줘야지 오이가 부서지지 않고 구멍을 잘 낼 수가 있어요. 숟가락을 먼저 넣게 되면은 오이가 으깨지므로 일 차적으로 젓가락을 이용해서 구멍을 내주고 숟가락 끝으로 이렇게 모양을 내주는 겁니다. 그래야지 어, 고명을 쉽게 넣을 수가 있어요. 처음엔 익숙하지 않아 오이가 부서질 수도 있지만 몇 번 하다 보면 익숙해져서 금방 구멍을 잘 낼 수가 있습니다. 오이 구멍이 잘 뚫어졌습니다. 구멍을 낸 오이는 소금물에 절여주는데요. 소금 백오십 그램, 물 일 리터를 희석하여서 오이를 잘박잘박하게 담가 절여줍니다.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절여주면 됩니다. 무는 얇게 저민 뒤에 가늘게 채 썰어주는데 가늘게 채를 썰어줘야지 나중에 고명을 잘 넣을 수가 있습니다. 홍고추는 반 갈라주고 가운데 있는 씨방과 씨를 도려내줍니다. 길이에 따라서 삼, 사 등분 한 뒤 최대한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. 홍고추도 자라는 길이대로 결대로 썰어주는 게 좋습니다. 부추도 가늘게 송송 썰어줍니다. 쪽파는 대가 굵기 때문에 삼, 사 등분 갈라준 뒤에 최대한 가늘게 짧게 썰어주는 게 좋습니다. 마지막 팥뿌리 끝부분은 조금 남겨두어도 괜찮습니다. 오이 안에 들어갈 고명이므로 최대한 가늘고 짧게 썰어주는 게 특징이고요. 소금과 설탕을 각각 넣어, 어, 고명의 맛도 살려줍니다. 숨이 죽어야지 오이 안에 넣기도 부드럽습니다.
이제 국물에 들어갈 재료를 갈아줄 건데요. 양파는 반 개만 썰어서 갈아주고 배 작은 거는 모두 썰어서 넣어주었습니다. 이때 마늘과 생강을 넣어 같이 갈아주고 체에 받쳐주었습니다. 갈 때 풀물을 이용해서 갈아주면 좋습니다. 받쳐진 풀물에 소금과 양파청을 넣어 맛을 내줍니다. 맛을 보고 단맛과 어, 짠맛을 가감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 시간 이상 절여진 오이가 부들부들해졌습니다. 한 번만 헹구어서 물기를 빼준 뒤에 이제 고명을 넣어주면 됩니다. 절여진 오이에 고명을 넣어줄 때 나무 젓가락 끝을 이용해서 넣으면은 훨씬 쉽고 편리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. 고명을 넣을 때에도 구멍을 뚫을 때와 똑같이 왼손에 힘을 주고 꽉 잡아 주어야지만, 어, 고명을 넣을 때 힘들지 않고, 어, 잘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잘못하면 이때도 부러질 수가 있거든요. 고명을 꽉꽉 채워줘야지 나중에 썰었을 때 모양도 흐트러지지 않고 예쁩니다. 고명이 다 넣어졌습니다. 혹시 재료가 남았으면은 그냥 국물과 함께 같이 부어주세요. 넓은 볼이나 김치통에 담고 이제 만들어 놓은 국물만 부어주면 됩니다. 기호에 따라서, 어, 간이 안 맞을 경우 소금 간을 이때 마무리해 주세요. 국물을 좋아하시면 국물을 더 부어주어도 괜찮습니다. 이제 한번 오이를 썰어 보겠습니다. 한 입 크기로 썰어 접시에 담고 오이 국물을 부어주면 됩니다. 예쁜 오이 물김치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담가보세요. 감사합니다.